안녕하십니까. 청소년 이해론의 고병갑입니다. 지금부터 8회에 걸쳐서 청소년이해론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30문제씩 진행할 수는 없고, 그래서 우리가 범위에 맞춰서 그리고 지치지 않게, 질리지 않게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의고사 제1회입니다. 자, 청소년 1회 제31번 문제를 보시면 중세시대 아동 및 청소년에 대한 관점으로 틀린 것은, 아동이나 청소년에 대한 위태로운 위기의식은 모든 어른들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관점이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가? 고대 사회에서도 역시 청소년의 문제를 가지고 아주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특히 소크라테스도 요즘 애들은 왜 그러느냐 이런 문구절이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시 소크라테스는 요즘 청소년들의 문제의 원인을 어디서 찾았냐면 무지에서 찾고, 그 무지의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사회의 혼란, 사회의 예견된 혼란을 바로잡고자 했던 노력을 했다는 기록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무지로부터 야기된 청소년의 비행을 바로잡기 위하여 무지의 세계를 애지의 세계로 이끌어가고자 하는 방법론을 끄집어냈는데, 그것을 우리가 소위 문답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어법과 산파법을 겸해서 사용했던 문답법 또는 질문법이라고 설명하는 방법을 썼던 겁니다. 그런 것처럼 청소년의 문제는 언제나 아주 심각한 고민거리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그의 제자인 플라톤, 또 그의 제자인 아리스토텔레스도 역시 청소년, 아리스토텔레스도 청소년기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 있는데, 어린이 청소년들은 아주 불안정하고 참을성이 없고 인내가 부족하고 또 자기 통제가 부족하고 또 자기 결정력이 부족하고 이런